반갑습니다. 오늘은 해당 코인 살펴보기 전에 한 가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요즘 뭐 리딩방이나 아니면은 뭐 돈 주고서 이 급등하는 코인들 준다고 해서 뭐 가입하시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데, 실질적으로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얘네들이 이걸 돈 주고 이런 거를 정보를 팔겠습니까? 자기네들끼리 해서 뭐 떼돈 벌지. 이런 것들 믿지 마시고요. 제가 5월 달에도 120% 정도 수익 만들고 지금도 계속해서 수익 만들고 있는데, 혹시라도 저 따라서 매매하실까봐 제가 노파심에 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틀 전에 매수했던 종목입니다. 지금 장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18% 정도 수익 만들고 있는데, 이게 뭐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충분히 혼자서도 이 수익 만들 수 있다라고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어떤 식으로 수익을 이렇게 만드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제가 수년간 연구 끝에 개발한 AI 자동 급등 신호 탐지 프로그램입니다. 제가 만든 프로그램이 24시간 동안 이 코인들을 분석을 하고 있고요. 어떠한 코인이 급등하기 전에 평소와 다른 조짐을 보입니다. 호재가 없는데 갑자기 호가창을 비우면서 끌어올린다든지, 아니면 뭐 적은 거래량으로 급상승을 시킨다든지, 일정한 패턴을 보이면서 이 급상승하는 코인들을 찾아내고 있습니다. 세력들이 갑자기 끌어올리는 그런 종목들을 캐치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세력들이 다 끌어올리고 난 뒤에 진입을 하는 게 아니라 패턴을 읽고 동시에 들어가기 때문에 세력들이랑 거의 동시에 들어가서 짧게 수익을 만들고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승률이 좋고요. 신호를 캐치를 하면 얼마에 매수해도 좋다, 그리고 목표가 어느 정도 나온다는 걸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 신호 받아서 수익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중간에 신호 받을 수 있는 방법 나와 있으니까 영상 꼼꼼하게 시청하셔서 꼭 수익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자님들, 이 뭐 자동매매 프로그램이다 뭐다 뭐 돈 주고 구입하지 마십시오. 저 같은 개발자들은 뭐 이런 프로그램 만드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제 특기 분야니까 그냥 제가 재능 기부한다고 생각하고 프로그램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버튼만 누르면 알아서 사고팔고 하면서 수익을 만들고요. 제 프로그램에서 나오는 신호로 매매하기 때문에 짧게 짧게 초단타로 수익을 만듭니다. 뭐 저는 뭐 다른 유튜버들처럼 뭐 하루에 100% 올라가는 그런 급등 코인 주겠다, 뭐 몇만 원은 가는 그런 코인 주겠다, 이런 거 추천해드릴 수도 없습니다. 그런 게 있으면 제가 대출 받아서라도 올인을 하겠죠. 안 그렇겠습니까? 그냥 저는 소소하게 하루에 그냥 와이프 몰래 비자금 만들 정도나, 아니면 뭐 친구들이랑 가끔 술 한잔 할 때 마음 편히 내가 계산할 정도, 아니면 뭐 아들에게 뭐 장난감 선물해줄 정도, 딱 그 정도면 됩니다. 아니 뭐 투자하셔가지고 뭐 경제적 자유를 누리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솔직히 몇 억씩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이 몇백만 원으로 벤츠를 사고 뭐 집을 살 돈을 어떻게 만듭니까? 저는 불가능에 가깝다고 생각하고요. 그냥 하루에 한 5만 원 정도, 5만 원 정도 버신다는 마음으로 투자하시고요. 저도 애기 아빠지만 다들 가정이 있고 먹여야 할 가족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투자를 하다 실패를 하면 이 젊은이들처럼 다시 재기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꼭 안전하게 매매하셔야 되고요. 이 하루에 5만 원씩 버시더라도 이게 계속해서 수익을 만들면 이 낙수 효과가 어마어마합니다. 저는 부가 수입으로 유튜브를 해서 이 광고비나 조금 더 벌려고 하는 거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 프로그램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모든 사람이 쓸 수 있으면 그냥 다 드리겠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사비를 들여가지고 서버를 운영을 하는 거이기 때문에 딱 1000개만 프로그램을 돌릴 수 있습니다. 지금 약 700분 정도가 신청해 주셨는데 딱 1000개만 채우고 마감을 할 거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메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 꼭 구독 눌러주시고 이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만 보내주십시오. 그럼 프로그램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힘찬 하루 되시고요. 제 프로그램으로 수익들 많이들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